컬러감이 아주 고급진 오리털 패딩 잠바입니다. 디자인이 아주 귀여운 스타일이죠. 요즘 뭐 길게 내려오는 어, 그런 자켓보다는 굉장히 젊은 감각으로 입어지는 오리털 잠바, 우리 어, 아이보리 색상과 두 가지 컬러인데요. 아이보리는 아이보리대로 화사하고 예쁘고 크림 아이보리죠. 자, 이 색상은 또 브라운 톤, 어, 초코 색상, 초코 색상 같이 아주 고급져 보이고 아주 정말 예뻐 보이는 그런 브라운 컬러의 아주 따뜻하고 가벼운, 오리털의 특징이 그렇듯이 정말 가볍고 따뜻한 겨울 어, 자켓 중에서는 뭐 최고의 아이템이죠. 자, 아래쪽에 우리 와이드 바지와 같이 코디해 보았습니다. 새로 나온 신상 와이드 바지인데요. 소재는 진 종류인데요. 진 종류를 굉장히 워싱을, 물을 아주 고급지게 어, 워싱 돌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너무나 더 고급진데요. 음, 저희가 영상으로 다 뭐 표현할 수 없어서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아, 이 한 벌의 코디가 정말 너무나 멋져 보이고요. 실제 보면 반할 정도로 컬러감이 고급지고요. 소재 또한 제일 에이급의 정말 괜찮은 한 벌의 코디입니다. 중년 코디 귀여운 스타일 시리즈 이 탄입니다. 아주 귀여운 자켓이고요. 가디건과 분위기 또 다른 살짝 고급져 보이면서도 분위기 있어 보이는 아주 괜찮은 코디인데요. 자, 이런 스타일 우리 오십, 육십 대 엄마들도 이런 스타일로 입어주시면 정말 십 년이 아니라 십오 년, 이십 년까지도 <laughs> 젊어 보이는 아주 괜찮은 코디입니다. 아, 정말입니다. 바라보면 행복해지는 그런 코디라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글을 주셨습니다. 탁월한 코디라면서 칭찬을 아낌없이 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런 스타일로 입어주시면 귀여운 중년, 귀여운 그런 여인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모델 착용샷입니다. 네, 아주 멋진 와이드 바지 위에 우리 짧은 숏 자켓을 입어봅니다. 아우, 정말 예쁘죠?
우리 모델 사이즈는 오 반 육십육. 네, 바지도 정말 멋쟁이 바지, 요즘에 제일 핫한 바지죠. 실제 보면 바지 색상이 너무 고급지고 좋아요. 제 뭐 카메라 영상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정말 괜찮은 색감의 진, 어, 소재는 진 종류예요. 하늘하늘한 그런 바지는 또 약간 힘 없어 보이는데, 자, 요 소재는 진 스타일이라 굉장히 또 캐주얼하면서도 멋스러움이, 예, 오늘, 어, 새로운 신상으로 처음, 예, 나왔는데요. 통도 적당하고, 예, 우리 모델이 오 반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 힙이 살풍 커 보이죠? 네, 아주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정말 젊은 감각으로 입어지는 한 벌의 코디입니다. 와이드 바지와 패딩 자켓. 자켓이 너무 귀엽게 나와서요. 저희는 정말, 예, 가벼우면서도 음, 뭐라 할까요? 자켓이지만 불편하지 않고 편하게 입어지면서도 멋스러운 자켓의 그대로, 어, 멋스러운 자켓의 그 분위기 그대로 살아나는 아주 정말 괜찮은 자켓과 와이드 바지입니다. 네, 모란티비 오늘자 코디는요, 새로 나온 와이드 바지와 귀여운 자켓, 오리털 자켓, 자, 이 세 가지로 오늘 예쁘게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